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. 누구나 빈손으로.
근데 왜 메뉴를 매일매일 바꾸세요?
싫증나잖아요. 똑같은 거 매일 집에서 먹지 않아요?
나 우동은 처음인데.
그럼 시식회니까 오늘 공짜예요?
쑥갓 향이 아주 좋아요.
목이 메는 맛이네.
확 잡아서 면치기 한번 먹어봐요.
그런 거 우리가
인피리스.
저걸 한참 해야 돼.
그 모범생들과 그리고 또 좀 껄렁껄렁한 애들.
입장학생 아니면 요거지 이제. 당시 볼펜 껍데기로 이렇게 테두리를 했던 거야.
맞아. 딱 가게 갖고.
그래가지고 이게 쫙 올라오게끔 그런 애들도 있었지. 여기?
옛날 그때를 살려서.
계십니까? 몇 분 계시죠? 카운터에 백색 전화 마련하겠습니다. 보신 후 제자리에 왜 버블한 얘기야 이거? 두 개를 놓고 있으니까 이제 한쪽에 음악이 나가잖아.
네. 네.
한쪽에 헤드폰을 끼고 이렇게 돌리면 그 음을 맞추지.
아, 이게 찾는 거구나, 그러면은.
응, 그렇지. 경력을 쌓았느냐에 따라서 한 번에 쫙 맞추는 경우도 있고 몇 바퀴 돌리는 선수도 있고 그렇지. 일부러 안 해도 되는데 음반을 하면서 당시에 월간 팝송이라는 팝송 잡지가 있었어. 그럼 거기에 이제 빌보드 차트 같은 게 나오고 American Top 40 <laughs> 이번 주 뭐 35위.
아, 되게 잘 해놨네.
어.
비트코인 어떻게 됐어?
너 다가가면 정신을 못 차려. 안돼, 그만해. 꽃은 넣어둬. 그냥 좀 바람이 불게 놔줘. 왜 그럴까? 사람들은 그냥 봄 기운이 좋아 눈치 없이 밖을 나가는 걸까?
예쁜 게 그러니까. 고정 하나 줌아웃으로 파이면서 끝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왜 이럴까? 뭐가 설렌다고 봄바람이 좋아.